아유, 다중 아닌 것 같은데 몰라, 가 그냥. 제발! 충전하기 전에 이거 한번 다 질러봐야겠지? 여러분들 칠경갑 하나 띄우는데 사만 다이아 들어가고 추고 반지 하나에 대략 한 사만 팔천 가까이 들어가요. 사만에 나오면은 꽤나 선방한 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 하면은 또 한 팔만 다이아쯤 잡아야 되고, 축사 용팔, 추고 용팔까지 갈 필요 없어요. 어차피 원뎀이 추고에서 안 올라가. 축사 용팔까지만 가도 충분하고 이만이면 띄, 뜨겠죠. 이만 사천이면. 그래서 오, 오늘은 일단 경갑이랑 반지랑 용팔 가보자. 오늘 좀 운이 좋아요 지금. 굉장히 좋아요 운이. 일단은 반지를 지릅니다. 딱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그렇지, 날아가고. 한 방에 안 날아가서 좀 아쉽습니다. 아쉽고요. 하나 둘 셋 넷 날아가고, 여기서 돌아서 반지를 강화 확률 이십 퍼센트 낮다면은 굉장히 낮은 확률인데 이게 생각보다 이십 퍼센트가 잘 뜰 때도 있다. 이 둘 중에 하나만 건져도 사만 다이아는 건질 수 있다. 구들 수 있다. 사만 다이아면 형들 현금 백십만 원이야. 쓰리, 투,
Nope.
바로 가.
Nope.
얘는 근데 더 안 떠. 얘 십육 점 칠 퍼센트거든요.
Nope.
충전할게요. 네. 경갑부터 가죠, 여러분들. 지금 이만 사천 다이아 충전했거든요. 일단은 경갑이 제작이 돼요. 육짜리가 이십 개. 이렇게 사면은 육십육 개란 말이야. 여섯 개가 남네. 여섯 개를 깜. 까고 다중강화로 육까지 놓고 바로 실어. 음. 와, 안 뜨네. 안 뜰 수 있지. 저거는 솔직히 말이 안 되지. 그렇기 때문에 재물을 줬다 바로 제작해서 여기선 다중으로 안 가요. 십육 점 칠 퍼센트인데 내가 여태까지 세 개 날렸으니까 이 나머지 세 개로 충분하지 않을까. 자, 바로 갑니다. 어! 떴어 떴어 떴어. 나쁘지 않았어. 이거 재수 없으면 여러분들 막 이십만 다이아까지도 가요 진짜. 경갑이 제일 부담스러웠는데 어 경갑 빨리 떠줘서 너무 다행이다 진짜. 아, 복 하나 받아주고 딱 삼만. 어, 요게 이제 이십오 상자거든요. 이게 그리고 이거를 여기 가가지고 이거 만들어서 가더라고요. 어, 이거는 너무 비싸. 열두 상자 들어가요. 삼 반지 하나에 이까지 가자 일단. 개 많이 떴다. 나이스. 이런다니까 이게 참 몇 개 뜨는지 보여줄게. 이십이 개? 아, 근데 저거 개망했다. 조졌다. 여러분들 제작하세요. 조졌다. 와, 마지막에 뭐야?
그렇지! 이거지. 어우, 너무 너무 좋았어. 이십이 개 이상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맞잖아. 그죠? 자, 여기서 삼짜리 몇 개 뜨나 한번 보세요. 삼십삼 퍼센트 확률 삼분의 일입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칠, 오, 삼십오. 삼짜리 열두 개 정도 뜰 수 있어요. 삼, 이, 일, 딱! 빰! 고! 어? 하나, 아홉 개 떴는데. 얘가 떠주겠지? 어, 얘 떴네. 어, 열 개. 이제 열두 개만 더 나오면 돼. 열두 개 이상만. 어, 이제 반 썼거든? 이제 반 썼어. 칠, 오, 삼십오. 첩! 그렇지! 이거 봐. 열한 개. 벌써 스물한 개인데 남았죠? 여기서 이제 제작을 해도 벌써 스물네 개, 두 개 번 거야. 여기서 제작을 해도. 자, 지금 열다섯 개입니다. 열다섯 개면은 삼짜리 한 세네 개는 그냥 볼 수 있겠죠? 오! 이거 봐! 누가 제작을 해요, 제작을. 왜 제작을 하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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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때문에. 여기까지가 제작이야, 이십이 개가. 몇 개 벌었어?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벌었잖아. 이왕 강으로 간 거, 강으로 쭉 가보자, 여러분들. 이십칠 개에서 여기서 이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뜨거든요. 그러면 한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 바라봐야 되나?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삼, 이, 일. 여섯 개에서 일곱 개! 아, 다중으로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게 이런 거야, 여러분들. 진짜 중요한 순간에는 절대 다중하지 마세요. 좋았어. 여기서 축으로 가자. 삼만 다이아의 축사 반지 두 개 나온 거죠? 되게 보편적으로 나온 거죠. 뭐 잘 나왔다, 덜 나왔다 그게 아니라 두 개 반, 하나는 날렸으니까 넘어가고. 아, 이게 날리지 말고 냅둘걸. 여기서 날라가면 또 질러야 되는데, 아, 이거 괜히 질렀다, 씨. 아까 이미 두 개를 날리고 왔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하나는 오짜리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보자. 여기서 잠깐만 돌아갈게요. 자, 재물 바치고. 아, 얘들. 아, 느낌 안 온다. 근데 솔직히 삼만 다이아 추고용반 절대 안 뜬다. 그러니까 뜨면은 개싸비득이야. 여기서 떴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지. 사만 팔천 다이아 한 방에 넣겠습니다. 근데 오늘 약간 강으로 하니까 좀 잘 뜨는 것 같은데 사까지는 좀 강으로 갈게요, 여러분들. 사까지는. 여기서 사짜리 아까 다섯 개 떴죠? 요번에 몇 개 뜨나 볼게요.
야, 이번엔 떴다. 야, 이번엔 솔직히 떴다. 여덟 개 떴어. 삼십오 개에서 삼십오 개에서 여덟 개면은 진짜 잘 뜬 거야.
뭐, 뭐였지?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재물 바친 거다. 어, 재물 바친 거예요. 야, 이건 근데 솔직히 이거는 빨리 가야 돼. 이거 제, 이거 다 다중으로 갈게. 자, 사짜리 갑니다. 쓰리, 투, 원. 아유, 다중 아닌 것 같은데 몰라, 가 그냥. 제발. 아니, 십육 점 칠 퍼센트 뚫고 나서 이거 이십 퍼센트 뜨는 게 왜 이렇게 어렵냐? 아니, 이십 퍼센트인데. 야, 이게, 이게 여러분들 진짜 한 개씩 질러야 되는 게 한 가지 이유가 더 생겨버렸어요. 어떤 거냐면 멘탈 보조. 야, 사짜리 여덟 개 날라가니까 와, 이거 진짜 믿었던 사람한테 뒷박 제대로 맞은 느낌? 삼짜리 아홉 개 한 방에 날라가고 사짜리 여덟 개 한 방에 날라가니까 멘탈이 이거는 솔직히 웬만한 사람은 못 견딜 것 같은데. 삼짜리가 열다섯 개 떴거든요. 반지가 이렇게 속을 세지나? 아, 근데 저, 아, 근데 다 너무 아까운 게 차라리 변법이나 할 걸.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이 뭐, 아, 근데 이것도 축제리 없어가지고 이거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칠 강부가 더 좋거든요. 칠민부가 대야 쓰는 거지 육민부나. 이거는 오짜리는 못 씀. 아우! 아우! 나한테 왜 그래 진짜 너네. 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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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어. 잠깐 손목 좀 자르고 올게요. 아, 근데 진짜 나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